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단 오 분만이라도. 시골 어느 집에 한 군인이 찾아왔습니다. 계십니까? 여기가 뉴슈. 빨래를 널고 있던 어머니는 낯선 군인이 전해준 한 통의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그것은 아들의 전사 통지서였습니다. 전쟁터에서 고통스럽게 죽어간 아들의 모습이 떠올라 어머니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아이고, 불쌍한 내 새끼. 얼마나 힘들었을꼬. 금이야 옥이야 키운 자식, 기둥이고 하늘이었던 아들인데 어깨를 들썩이며 우는 어머니의 가슴에는 아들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어머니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 한 번만이라도 아들을 볼 수 있다면, 단 오 분만이라도. 곁에서 어머니의 기도를 듣던 군인이 물었습니다. 아들을 단 오 분 동안 만날 수 있다면 어머님이 만나고 싶은 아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어머니는 아들과 함께 지냈던 지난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어머니의 기억 속엔 참 여러 모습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장아장 걸음마를 배우던 어릴 적 천진한 모습도, 학교 단상에 올라가 우등상을 받던 자랑스러운 모습도, 착한 일을 해서 가족을 기쁘게 하던 모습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다시 보고 싶은 아들은 그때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있던 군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군인으로 용감하게 싸우던 모습인가요? 아니라우. 그건 내가 만나고 싶은 건. 어머니는 아주 천천히 기억을 더듬으며 말했습니다. 언젠가 아주 큰 잘못을 저지르고 어쩔 줄 몰라 하며 울던 그때의 아들과 단 오 분만이라도 만날 수 있었으면. 어머니는 눈물을 참으며 어렵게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그때 너무 어려서 몹시 두려워하며 울고 있었지. 어머니는 눈물 자국으로 얼룩진 아들의 얼굴을 닦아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어렵고 힘들었던 때의 아들을 다시 만나 품에 안고 상처를 어루만져 주고 싶다고 말입니다.
예, 언제나 넘치도록 사랑을 주시면서 늘 부족하시다고 말씀하시는 분, 어머니죠. 예, 아무쪼록 전사한 아드님이 좋은 곳에 가시길 저도 빌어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